안녕하십니까? 시청해주시는 분들과 형제 자매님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한국 지방 교회, 대구 교회, 그리스도인 믿는 이 고무영 형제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3장 믿음의 행위에 이제 마지막 글에 왔습니다. 오늘의 작은 제목 읽어드리겠습니다. 믿음의 시야는 먹구름 뒤에 있는 햇빛을 보는 것임. 아멘. 믿음의 시야는 먹구름 뒤에 있는 햇빛을 보는 것임. 아멘. 이런 행위는 극히 자연스러운 것이다. 믿음의 시야는 하늘의 먹구름을 보는 것이 아니라 먹구름 위에 영원히 변하지 않는 햇빛을 본다. 아멘. 육신의 눈은 당연히 눈앞에 흑암밖에 보지 못한다. 그러나 믿음의 눈은 광명을 볼 수 있다. 아멘. 그런 사람은 추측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보는 것이다. 아멘. 그럼 믿음으로 본 광명이 세상 사람이 본 흑암보다 참되지 못하다는 말인가? 그렇지 않다. 믿음은 결과가 어떻게 될 줄을 알기 때문에 어떤 위험이나 고난이나 시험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다. 믿음의 행위는 모험이 아니라 가장 확실하게 실현할 수 있는 것이다. 아멘. 이 믿음은 사람이 보지 못한 것을 보았을 따름이다. 사람들은 이런 믿음을 위험한 것으로 생각하겠지만 이런 위험은 고려해보고 기도해 본 것이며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것이고 성경이 가르치셨던 것이다. 아멘. 성경에서 하나님의 가르침을 얻지 못하고 그 사람의 영 안에서 성령이 약속하신 것이 없이 이렇게 행한다면 이것은 정말 모험하는 것이다.
그러나 참으로 하나님의 계시를 얻고 믿음이 있는 믿는 이의 행위는 조금이라도 꾸며낸 것이 없는 극히 자연스러운 것이다. 아멘. 왜냐하면 이것이 그의 믿음의 자연적인 결과이기 때문이다. 아멘. 많은 믿는 이들이 이런 가르침을 들어보지 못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이렇게 인도하신다. 아멘. 만일 우리의 믿음의 행위가 억지로 된 것이고 꾸민 것이며 과장한 것이라면 우리는 아직 믿음의 공과를 배우지 못한 것이다. 아멘. 믿음으로 말할 때 그의 모든 행위는 이성과 상반되는 것일 수도 있다. 그러나 그는 다만 자신의 생활의 규범을 따라 행한 것에 불과하다. 그가 하나님의 약속을 얻었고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기 때문에 그의 행위가 보통 사람보다 조금 더 나은 것일 뿐이다. 믿음의 행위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다. 아멘. 믿음의 행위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아멘. 오, 주 예수. 아멘. 이렇게 해서 큰 주제 제3장 믿음의 행위가 이렇게 끝이 나게 됩니다. 오늘의 제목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믿음의 시야는 먹구름 뒤에 있는 햇빛을 보는 것임. 믿음의 시야는 먹구름 뒤에 있는 햇빛을 보는 것임입니다. 다음에는 제4장 두 방면의 진리, 주관적인 것과 객관적인 것입니다. 제4장 두 방면의 진리, 주관적인 것과 객관적인 것. 아멘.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과 형제 자매님들께 감사드리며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멘. 또 뵐게요.